강지님, 설레임하면 가장 생각나는 게 뭐예요?
아이스크림이요.
아, 그런 거 말고, 그러니까 우리 설레임하면 생각나는 게 뭐냐고요.
음, 소중한 친구예요, 저한테.
음, <laughs> 음, 넘나 뻔한 답변 감사합니다. 어, 그러면 질문을 바꿔볼게요. 이제 강지님이 설레임에서 이것저것 다 하면서 이제 힘든 일은 없었어요?
어, 저는 원래 게임만 많이 하던 사람이라서 우테이테라는 거를 잘 몰랐거든요. 다 처음 듣는 노래였고 설레임 친구들은 다 아는 노래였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노래를 부르는 사람도 아니라서 그게 제일 힘들었어요. 저도 잘하고 싶은데 설레임 친구들 못 따라가는 것 같아서 그게 항상 좀, 네, 힘들었어요. 마음에 걸리고.
엔단님, 강지님이 설레임 친구들을 못 따라가는 것 같아서 그게 항상 마음에 걸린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음, 일단 저희 강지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치고는 녹음을 잘하는 것 같고, 어, 개인적인 생각으로 너무 기특한 것 같아요. 무지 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음, 그리고 다른 설레임 친구들도 자기 방송하랴 에디션 챙기라 힘들 텐데 너무 잘하고 있어요. 정말 뿌듯합니다. 그래서 저도 더 열심히 하려고 하고요.
그럼 엔단님에게 설레임은 뭐예요?
음, 저에겐 설레임이란, 어, 치킨? <laughs> 치킨이 여러 가지 치킨이 있잖아요. 저희도 참 가지각색이고. 근데 치킨은 정말 다 맛있어요. 그래서 좋아요. 치킨 같은 설레임.
클찡, 자유로운 영혼이었는데 설레임 에디션과 함께 하게 된 이유가 뭐 특별히 있어요? 와, 클로버님 이렇게 말 길게 하는 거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은데?
꽃핀님, 앞에 언니아들이 대답한 거 보셨죠?
네.
그럼 꽃핀님에게 설레임이란 어떤 의미예요?
어, 제가 여러 곳을 거쳐왔지만 어, 취미를 넘어서 좋아하는 사람들과 같이 미래를 그리게 된 것? <laughs> 음, 어릴 적에는 여러 가지 부족한 부분이 많아서 도전할 생각조차 못했던 일들을 어, 설레임 친구들이랑 만나서 완성도 있게 작품을 만들 수 있다는 게 어, 뭔가 이루지 못한 제 어릴 적 꿈을 하나하나 이뤄가는 것 같아서 좋아요. 앞으로도 오래오래 같이 함께하고 싶어요. 음.
지라라님 하면 그 진지함이랑은 조금 거리가 먼데 오늘만이라도 조금 진지하게 대답해 주세요. 자, 지라라님에게 설레임이란?
어, 이 년 전쯤이었을까요?
<laughs> 아, 그런 거 말고.
<laughs> 저희가 음, 맨 처음에 했던 게 크리스마스 캐럴곡이었는데요. 그때도 뭐 캐럴곡을 정한다, 안 한다, 뭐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하네 마네 막 이러면서 회의를 새벽까지 했어요. 근데 그때는 이렇게까지 회의를 해본 게 처음이라, 아니 무슨 곡 하나 정하는 걸, 방송 컨텐츠 하나 정하는 걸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? 막 이런 생각도 하면서 회의를 했었는데, 되게 억지로 했었는데, 막상 크리스마스 때 루돌프 캐롤이 나오고 여러분들 반응을 딱 보니까 막 가슴이 막 벅차오르면서 너무 좋더라고요, 진짜. 무튼 저도 그래요. 뭔가를 이렇게까지 열심히 해본 건 설레임이 처음이었어요.
하나나에게 설레임이란?
하나나에게 설레임이란?
어, 사실 이제 처음 생각했던 것보다 멤버가 <laughs> 많이 늘어나긴 했지만 방송에서도 자주 얘기했어요. 그러니까 제 어릴 적 꿈이었어요. 설레임 같은 팀이. 제 목소리, 그리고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 너무나도 개성 넘치고 이쁜 목소리를 가진 친구들을 많이 알아주었으면 했어요. 많은 사람들이. 그래서 이렇게 함께 방송하고 싶었고요. 그리고 지금은 그 꿈을 이제 조금은 이뤄서 유튜브에서도 많이 알아주고 아프리카에서도 <laughs> 다들 각자 잘하고 있고, 그리고 각자 멤버 한 명 한 명을 좋아해주고 아껴주는 이제 각각의 팬들이 있고, 그래서 <laughs> 지금은 너무 행복해서 자꾸 더 욕심이 나는 팀이에요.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우리는 이미 이제 같은 배를 탔고 인생의 동반자로서 오래오래 같이 열심히 여러 가지 활동을 해서 나중엔 꼭 모든 멤버가 다 유명해지는 그런 훌륭한 팀이 되고 싶어요. 저에겐 설레임이 인생입니다.
소중한 사람과 거닐던 이 거리도 두 눈에 비췄던 그 모든 걸 가슴 안에 묻고 지금 이 순간을 지나 나는 또 무엇을 만날런지.
힘없이 멈춰서고 멍하니 되뇌이고 나는 아직도 어른이 되지 못한 채
지금 서 있는 이곳, 지금 만나는 이들 그 사이에서 오직 앞만 바라보고 있어. 먼 훗날에 또 다른 나에게 지금은 행복하게 지내나요? 혹시나 또 다른 상처에 가슴 아파 울고 있진 않나요? 그래도 당신의 곁에서 여전히 변치 않는 사람들은 조심스레 뒤돌아보면 손을 내밀고 있지 않을까요?
흘러간 나날에 마음을 묻어둔 채 시간만을 바쁘게 쫓고 있지만
어깨 위에 짊어진 누군가의 소망에 웃으며 답할 날이 언젠가는 오겠지요. 먼 훗날에 또 다른 나에게 지금은 누구를 좋아하나요? 혹시 아직도 변함없이 그 사람을 사랑하고 있나요? 그렇다 해도 언젠가는 누군가를 좋아하는 것만큼 나 자신에게도 사랑한다 말해줄 수 있게 되었나요?
항상 감사하죠. 사랑하고.
내 삶의 엔돌핀 같은 존재랄까?
어, 생각 중이에요.
왜 좋아하지? <laughs> 잠깐만.
신기해요. 저런 지라라도 팬이 있다는 게.
소중했었던 그 사람들은 지금도 변함없이 함께인가요? 혹시 서로 멀리 떨어져 다른 길을 걸어가고 있나요? 수많은 소중한 만남과 헤어짐을 반복했던 만큼 지금의 나 자신보다도 어른스러운 내가 되었나요? 먼 훗날에 또 다른 나에게 지금의 삶이 행복하다면
내가 걸어왔던 지난 날을 다시 한번 떠올려봐 주세요.
힘들었던 그 시간들을 울고 웃던 나를 기억하며 그 눈물 한 방울마저도
추억으로 간직되길 바래요.